깎고 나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큰 배는 요렇게 가운데 신 부분 안 닿게, 큰 배는 지금 이건 큰 배인데 큰 배는 이렇게 옆에 세 조각 잘라내고 작은 거는 양쪽으로 두 조각만 잘라내고
이렇게 해서 옆에 신부분 취해가지고 이렇게 한 조각, 두 조각, 세 조각 이렇게 해서 이거는 따라 먹고 이거는 제가 먹고. 옆에, 옆에 잘 먹는데
이거를 요렇게 이만큼만 이제 나오게 되고, 요거는 제가 라면 끓일 때 넣어서 먹습니다. 요 찌꺼기는.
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잡으면 남분들이 오해하시는 치킨 무가 아닌.
배, 배 간식이 요렇게.